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시스테마 음파진동칫솔 콤팩트 리필 2입 4개 세트 블루가 놀라운 가격 14,900원에 꼼꼼한 양치와 건강한 잇몸 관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라더미싱 60주년 기념 소잉팩토리 공구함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54% 할인가로 실뜯개, 쪽가위 등 꼭 필요한 구성들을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함을 품은 모즈온 충전식 손난로. 양면 발열로 온기를 더하고 5000mAh 대용량 배터리로 오래 사용 가능해요. 지금 바로 8,900원에 따뜻한 겨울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워터픽 구강세정기 2개 세트 특별 할인. 가정용과 휴대용을 모두 갖춘 완벽한 구성으로 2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구강 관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OLED 풀패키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OLED 네온 본체와 인기 게임, 액세서리까지 한 번에. 오늘 바로 출발하며 특별 이벤트로 타이틀 1개 더 드립니다.